이월 칠일 토요일 생명의삶 큐티 제목 흔들리는 세대 속에서 지키는 복음의 본질. 본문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가르치시기를 끝마친 후에 여러 마을에서도 가르치시고 말씀을 전하시기 위해 그곳을 떠나가셨습니다. 요한이 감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 듣고 자신의 제자들을 보내 예수께 물었습니다. 오실 그분이 바로 선생님이십니까? 아니면 저희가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돌아가서 너희가 여기서 보고 듣는 것을 요한에게 전하라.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듣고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걷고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지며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듣고 죽은 사람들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된다고 하라. 나로 인해 걸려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 요한의 제자들이 떠나자 예수께서는 사람들에게 요한에 대해 말씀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로 나갔느냐? 바람이 흔들리는 갈대냐? 그렇지 않으면 무엇을 보려고 나갔느냐? 좋은 옷을 입은 사람이냐? 아니다. 좋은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그러면 무엇을 보려고 나갔느냐? 예언자냐? 그렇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위대한 인물이다. 이 사람에 대해 성경에 이렇게 기록됐다. 보라, 내가 네 앞에 내 사자를 보낸다. 그가 네 길을 네 앞서 준비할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한다. 지금까지 여인에게서 난 사람 중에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사람이 일어난 적은 없다. 그러나 하늘나라에서는 가장 작은 사람이라도 그보다는 크다. 세례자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하늘나라는 침략당하고 있으니 침략하는 사람들이 차지하게 될 것이다. 모든 예언자들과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다. 만약 너희가 이 예언을 받아들이기 원한다면 요한 그 사람이 바로 오기로 되어 있는 엘리야다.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 이 세대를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 그들은 마치 장터에 앉아 다른 아이들을 향해 이렇게 소리치는 아이들과 같다. 우리가 너희를 위해 피리를 불어도 너희는 춤추지 않았고 우리가 애도하는 노래를 불러도 너희는 슬피 울지 않았다. 요한이 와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을 때는 사람들이 저 사람이 귀신 들렸다 하더니 인자가 와서 이렇게 먹고 마시니 여기 먹보이다 술꾼 좀 보라. 게다가 세리와 죄인과도 친구가 아닌가 하는구나. 그러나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옳다는 것을 입증하는 법이다. 본문 요약입니다. 옥에 갇힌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보내 예수님이 오실 그 메시아인지 묻자 예수님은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는 등 그 사역을 전하라 하십니다. 예수님은 요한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 칭하시면서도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다고 하십니다. 또한 이 세대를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는 아이들에 비유하며 요한과 인자를 거부하는 완악함을 책망하시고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정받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묵상입니다. 의심의 구름을 뚫고 주님의 사역을 신뢰하십시오.
위대한 선지자 세례 요한조차 옥에 갇힌 고난의 상황 속에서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라며 의심의 질문을 던집니다. 이는 그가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과 실제 예수님의 행보가 달랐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에 대한 직접적인 답변 대신 이사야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 치유와 회복의 현장을 보라고 하십니다. 우리는 종종 내 기대와 다른 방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 때문에 당황하거나 신앙이 흔들리곤 합니다. 내가 원하는 때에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의 좁은 시야를 넘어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 계획을 묵묵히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의심이 생길 때 우리가 할 일은 상황을 묵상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기준을 내려놓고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바라볼 때 우리는 의심의 구름을 뚫고 진정한 평안과 확신 가운데 거할 수 있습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요즘 내 기도 응답이 더디거나 상황이 어려워 주님의 선하심을 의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기대를 내려놓고 주님이 이미 행하신 은혜들을 기억할 수 있습니까? 두 번째 묵상입니다. 영적 무감각을 경계하고 반응하는 믿음을 가지십시오. 예수님은 이 세대를 장터에 앉아 놀이하는 아이들에 비유하십니다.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곡을 해도 가슴을 치지 않는 무감각함이 당시 사람들의 영적 상태였습니다. 세례 요한의 회개 메시지에는 귀신 들렸다 비난하고 예수님의 기쁨과 은혜의 잔치에는 먹기를 탐하는 자라며 배척하는 완악한 모습입니다. 영적 무감각은 복음의 능력을 상실하게 만든 무서운 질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마음의 찔림이 없고 주님의 은혜가 부어져도 감사가 없다면 우리 영혼은 메말라 가고 있는 것입니다. 진리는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에 반응하고 삶으로 증명해낼 때 비로소 가치가 드러납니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는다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말뿐인 신앙이 아니라 말씀에 반응하여 춤추고 함께 우는 역동적인 믿음이 필요합니다. 세상을 향한 비판적인 시각보다 내 영혼이 주님의 음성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먼저 살펴야 합니다. 묵상 질문입니다. 예배와 말씀 앞에서 내 마음은 얼마나 반응하고 있습니까? 혹시 어떤 말씀이 들려와도 비판하거나 무시하는 장터의 아이들 같은 완악함이 내게 있지는 않습니까? 이월 칠일 한 줄 묵상 요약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의심과 무감각에 머물지 않고 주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말씀에 반응하는 믿음을 찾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선배 요한조차 흔들렸던 것처럼 우리 또한 고난의 현장에서 주님의 선하심을 의심할 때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좁은 생각과 기대로 주님을 제한하지 않게 하시고 이미 우리 삶에 행하신 수많은 은혜를 기억하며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에 무감각해진 우리의 마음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성령의 피리소리에 기쁨으로 춤추게 하시고 주에 대한 애통함을 가슴에 칠 줄 아는 살아있는 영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판하는 자가 아니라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삶의 열매를 통해 지혜의 올바름을 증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